찬송가 이백육십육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아멘. 이십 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우리 장로님들 건강하시고 우리 권사님 또 모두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보혜사 성령에 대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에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고아같이 외롭고 쓸쓸하게 또 의지할 것 없이 지내지 않도록 내가 너희에게 오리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육이오의 전쟁을 겪었고 또 지금 세계에서 전쟁이 벌어지는 이 전쟁의 참상을 우리는 매스컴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쟁을 통해서 이 고아의 참상을 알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불쌍하지요. 이, 이러한 이 고아도 불쌍하지만 사실 영적인 고아는 더 불쌍합니다. 심령이 황폐해지고 의지할 것이 없고 방황하는 것이 바로 영적인 고아입니다. 재산이 있고 명예가 있고 직장이 있고 가정이 있고 가족들이 있어도 채워지지 않는 것은 심령의 고통입니다. 이러한 이 고통을 느끼는 자들이 바로 영적인 고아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혜사 성령이 오셔서 위로하고 도와줄 것을 말씀하셨으나 이제는 자신이 직접 제자들에게 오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시 오신다. 너희에게로 오리라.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표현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성경에는 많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다시 오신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예수님을 볼 수 있는 기간은 제자들 입장에서는 십자가에 달리실 때까지입니다. 매우 임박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 세상이 언제 예수님을 볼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마지막 심판 때 예수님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왜 세상은 예수님을 볼 수 없습니까? 세상은 어두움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볼 수 없습니다.
왜 세상은 예수님을 볼 수 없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영접하지 않았으므로 생명이 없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생명을 얻는 것인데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므로 생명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들은 죄로 인하여 죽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는 이러한 성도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대면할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제자들은 어떻게 변했습니까? 부활의 증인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사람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보통 사람들은 죽으면 끝 이렇게 생각하는데 절대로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러므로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절대로 아니다. 세상은 죽음으로 끝납니다. 그러나 우리는 부활이 있고 소망이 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성도들은 마지막 영광 가운데 만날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 할 것을 계시록 이십이 장 삼 절에서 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날은 이십 절 말씀해 보면 그날에는 이제 그날을 말씀하고 있죠. 이 그날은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이루어지는 그날입니다. 그날에는 마지막 부활의 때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그날은 소망의 날인 것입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아버지와 아들이 상호 내주하는 관계에 대하여 제자들은 사실 예수님 말씀 들어도 이해하기 힘들고 굉장히 신비한 일이죠.
제자들이 예수님과 내주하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이렇게 하나가 됐을 때 자연스럽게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될 때 영적인 이러한 깨달음, 성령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됨을 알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와 성도는 서로 내주하는, 안에 거하는 그러한 관계입니다. 그리고 모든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연합된 하나된 관계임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고아가 아닌 생명을 얻은 자들로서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자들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지 못하지만, 예수님을 알지 못하지만, 믿지 못하지만 제자들은, 성도들은 예수님을 보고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죽어서 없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이고, 주님 오실 때 육체도 다시 부활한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주님 안에서 우리의 모든 삶이 아름답게 이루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우리 몸 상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또 미끄러운 길 사고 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굳건하게 붙잡아 주옵소서.
아멘.
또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고아와 같이 하나님께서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늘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하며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주의 전에 나와 머리 숙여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 제목 제목마다 하나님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영상을 보면서 함께 말씀으로 은혜 받는 성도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생업과 자녀 손들과 건강에 함께하여 주셔서 어렵고 힘든 일 생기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위해서 힘쓰고 애쓰며 마음을 담아서 헌신하는 성도들에게도 하나님 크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